안녕하세요. 매능자매 유튜브를 하는 능운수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포레이저 게임 이어서 하겠습니다. 재미를 보지 않았다면 안 할 것 같았는데 재미를 봐서 게임을 계속하기로. 저 닭을 구해야 돼, 말아야 돼? 그죠? 대. 잠깐만. 손가 손이 찐덕거려서. 뭐지? 페브리즈 좀 뿌렸어. 키보드 미끄럽게. 미치겠네. 휴지를 갖고 와야 되나? 지쳤다고 벌써. <clears throat> 혼자가 나서 마르겠지. 지금 키보드가 축축한데 마를 거라고 생각하고 게임을 하겠습니다. 닭을 또 죽였네. 상관없어. 맞을 뻔. 포에 생선. 너무 편해. <clears throat> 어? 위에도 있네. 잠깐만 있어봐. 죽여줄게. 어? 뭐 있니? 없지? 응. 아, 뭐 가릴게.
아, 맞다. 뭐지? 내일 되게 많이 덥대요. 그래서 폭염주의보? 그거 뜨더라고요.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 아, 감기래. 더위. 수분 꼭 챙기시고. 아, 찐덕거려. 잠시만요. 아, 안 되겠다. 끊어서. 폭염주의. 아유, 검색한 건 아니고. 물티슈로 키보드를 닦고 왔어요. 휴지에다 물을 묻히려고 했는데. 아, 찐덕거려. 아이스크림 먹고 키보드 만지지 말걸. 괜히 아이스크림 먹고. 아, 알아. 어디 있는지 안 보이잖아. 하, 이거 없다고? 콜라 없는데? 55원 만들 수 없네. <clears throat> 가죽이 없습니다. 가죽 어디서 구하면 좋겠는데 시장에 가보죠. 어? 플라스틱 판다. 회복 포션 하나가 없는 걸로 아는데 양 드래곤, 와, 드래곤? 드래곤 보고 싶다. 아, 레벨 없다. 아, 맞다. 농사를 짓기로 했구나. 지금 막 방금 떠올랐어요. 회복 포션. 아, 드래곤 포션도 필요하네. 직접 만들지 않아. 사서 갖다 놓고, 사서 갖다 놓고. 드래곤 포션 얼마 아니야? 1,000원? 아, 1,000원이면 좀, 몇 1,000원만큼의, 뭐지? <laughs> 재료값이 들 거니, 그걸 안 드는 대신 포션을 바치도록 하죠. 이어폰이 왜 이러지? 아, 손 찌덕거려. 왜 이렇게 찌덕거리지? 한번 가서 뭐냐, 점검을 하러 가봐야 되나?
아, 추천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눌러주실 거라 생각을 못하고. 와, 처음 추천이다. 와, 아, 입이 찢어질 것 같아. 받아본 적이 없는 생선 처음으로 받는. 와, 정말 기분이 너무 찌진다. 아, 감사합니다. 와, 파이팅이까지 책 댓글 날려주신 분, 제가 그동안 빈번을 다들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, 나 채팅 받은 것도 처음이에요. 와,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좋다. 아, 영어 닉네임. 제가 영어 약하지 않았다면 제대로 읽어주셨을 텐데. 영어님이라 부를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자꾸 배고파해. 상당히 배고팠으면 좋겠다. 그 나무는 여기는 없구나. 사각지대구나. 근데 의외로 재밌게 하고 있어요. <laughs> 응원 감사해요. 아, 그러면, 아, 나 농산지려야지. 농사를 지어. 아, 저 방송 자주 해요. 그러니까, 화, 목, 토? 근데, 다른 날은, 저기 아래 보면 로고가 있는데 두 명이에요. 다른 날은 동생입니다. 메륵이라고. 근데 걔는 수줍의 면이 있어서 빈번을 잠궈서 해요. 에, 유튜브 방송도 하고 있어요. 홍보는 아니고 <laughs> 그냥요. 네, 꾸준히 하나씩 하나씩 올리고 있어요. 요즘 들어. 네.
그것도 있고, 엔딩을 잘 못 보거든요. 그래서 엔딩 보고 <laughs> 싶어서 이제 방송을 하는 이유가 됐어요. 그리고 이거 데몬 나왔을 때 되게 재밌게 해서 하게 된 게임이거든요. 감사합니다. 아, 칭찬받았어. 오늘 무슨 날인가? 오늘 많이 덥죠? 막 문자도 왔던데. 내일 덥다고. 수분 보충 꼭 하라고. 아, 번개 치지 마. 나 저거 봤다가 죽은 적도 있어요. 아, 그쵸. 죽는 줄 알았어요. 너무 더워서. 아직 7월 초인데 걱정이에요. 다들 더위 안 먹고 올해도 무사히. 아, 뭐야. 너 왜 여기 있어? 아, 나 죽이지 마. 아, 아, 씨. 아니, 나 죽이지 마. 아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 아, 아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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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밥이 없어. 우유가 없고, 꼬치 만들 수 있다. 오겠지? 아, 아니요. 우유래. 유리. 실을 만들 수가 없던가? 실 만들 수 있고. 응. 아, 왜 화살이지? 어. 하, 농사를 어디다 짓는 게 좋을까? 어, 밥이네.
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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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. 빵만 주세요, 빵. 배고프다. 아, 내려가. 빵, 밀가루, 자식. 아, 치. 아니야. 구할 수 있어, 구할 수 있어. 이거 마크랑은 좀 다른 게, 넌센스도 하고 유물도 찾을 수 있는 게임이라서, 그리고 마크는 땅을 사지 않잖아요. 얘는 토지 구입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금액이 보이시죠? 4,750원. <laughs> 오른쪽 보면. 땅을 사면서 점점 땅을 넓히는 게임이에요. 그런데 땅이 랜덤이라서 고대 유물이 나올 수 있고, 근데 스타듀 밸리 같은 느낌도 있어요. <laughs> 이 게임이 이렇게까지 되는 게 아니었는데, 이렇게 보면 <laughs> 스타듀 밸리처럼 박물관에 뭔가 갖다 바치는 게 있어요. 안 하려고 했는데 할 게 없어서 저는 조금씩 모으고 있는데, 하나씩 하나씩 박물관에 바치는 게 또 재료가 엄청나더라고요. 마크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마크는 몬스터도 악마 지옥 같은 데도 막 도구가 필요한데 여기는 땅을 사면 악마가 나올 수도 있고 겨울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마크 플러스 굳이 따지면 마크 플러스 스타듀 밸리 <laughs> 그게 아까워요. 마이크를 남동생이 나가는 게 그냥 <clears throat> 방송이 잘 안 되니까. 이 게임이 특이한 게 배고프면 체력이 깎여요. 마크는 그러지 않거든요. 그리고 뭐냐 땅으로 내려갈 필요도 없고.
닭꽃이 되게 배고픔이 후하게 주네. 그리고 땅도 막 연결할 수도 있고. 양 너무 귀여워. 언제 봐도. 아! 양아, 내려가면 안 돼. 아니, 아니다. 내려가라. 그리고 사슴 특이한 게, 아, 사슴 고기 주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돈을 줘요. <laughs> 보석을 주네. 돈을 주고 보석을 주고. 참 희한한, 개발자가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는데. 어? 여긴 또 뭐야? 무슨 몬스터 소리가 또. 그리고 되게 기분 나쁜 게 이 게임에, 뭐랄까. 가끔 보스를 보내줘요. <laughs> 죽으라고 보내주는 것 같은데, 보스를 절 보내줘요. 죽으라고. 멘탈이. <laughs> 그때 오면, 아, 쪼레메테도 겁내고 있는데. 그러면, 그날은 좀 비명 지르면서 게임을 하죠. 아, 뭐 만들 수 있지? 아, 나 비켜야 되구나. 아, 테라, 테라. 귀찮아서, 귀찮아서 만들었습니다. 곡괭이질은 배가 너무 많이. 아, 슬라임. 아, 짱나. 아, 왜 저게 여기 있냐고. 얼마나 멀지? 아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<laughs> 움직이지 마. 아, 진짜 빗나갔어. 아, 아, 뭐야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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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죽어, 죽어. 아, 아, 살았다. 무슨 아, 소리가 재었네. 몬스터 소리가 뭔가 했네. 아, 심장 쫄깃해. 죽기 싫었어. 아, 뭐야, 위에도 있어. 잠깐만, 죽어. 어! 한 방에 죽었다. 아싸. 한 방에 죽었어.
아, 공포게임도 아닌데 진짜 무섭네. 밥, 밥, 밥. 맞다. 은행 돈 얼마 모아뒀지? 아! 헐, 죽어. 어, 소다. 어떡하지? 소. 아, 소. 뭔지는 골치 아픈데. 소. 아, 돈 많이 모았다. 아! 업혀도. 아, 죽어. 갇혔다. 죽어. 나만 보면 달려들어. 너무한다. 음. 얼마 모았지? 4,750원이 오른쪽에 열, 아! 꺼져. 토지 구입을 할 수 있는데, 하나 4,800원이랑 메뉴 4,750원. 그리고 또 없어? 아, 5,600원짜리 하나, 그리고 맨 끝에 3,600원. 뭐 열지? 저쪽은 없나? 아! 토지 구입하는데 방해돼. 꺼져. 어, 왜 체력이 한대 깎여있지? 모르겠다. 안 죽을 수도 있지. 아, 날강도. 싼 거 사냐, 좀 비싼 거 사냐, 인데. 뭐 사지? 어, 좀 애매한데. 나 왜 옆에? <laughs> 뭐야, 저거. 네다섯 마리. 어떻게 잡지? 아, 토지 구입하는 게 문제가 아닌데? 지금? 죽이러 가야 되는데. 아씨. 아! 오지 마. 어, 오지 마, 오지 마. 아, 1대1이면, 1대1이면 싸울 수 있어. 1대1이면 싸울 수 있어. 1대1이면 싸울 수 있어. 오면 어느 순간 죽어. 아, 진짜 너무하다. 에, 에, 에. 한 명씩, 한 명씩. 한 명씩 와, 한 명씩. 친절하게.
한 명씩 와줘. 부탁할게. 아! 야! 나 지금 저거 다시 깔아 하거든? 아, 내 집 망쳐놔. 야, 소 비켜. 에, 젠장. 아, 참. 아니, 아니. 천천히 와도 되잖아. 내 체력을 깎을 필요. 아! 이거 포손된다, 웃기. 너무해. 에, 눈물 나. 니야, 너 언제 잡아? 오지 마! 한 마리만 와. 제발, 제발 부탁할게. 부탁할게요. 잘못했어요. 나대지 않을게요. 나대지 않을게요. 됐어. 한 마리 남았어. 오지 마! 아, 아, 왜 이거지? 응. 아, 이겼어. 아, 빨리요. 아, 네. 감사합니다. 참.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, 오른쪽, 왼쪽. 하, 다 같이 되는 건가? 아저씨 나중에. 중간에 하나 사자. 아, 비싼 데 살까? 비싼 이유가 있겠지? 비싼 이유가 있을 거야. 47,000원, 58,000원, 5,800원짜리가 중간이네. 아, 마음에 안 들어.
일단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멋대로는 아닌데, 곡괭이 될 때 곡괭이 들어야 돼. 곡괭이 될 때 곡괭이 안 되고 이상한 거 들고 있네. 아무튼 자라봅시다. 씨앗을 심고 이제 여기에 농사를 지을 건데, 밀가루로 일단 빵을 만들죠. 빵, 빵, 빵. 난 빵을 너무 좋아하니까 빵 많이. 열린 곳을 갈지 말지를 고민을 해야 하는 상황이 왔는데요. <clears throat> 딱히 가고 싶지 않아. <laughs> 새로 구입한 땅을 가고 싶지 않다니. 너무, 너무너무너무너무 가고 싶지 않아. 어! 아, 좀 늦게 왔으면 죽을 뻔? 위험했다. 가죽 2개면 만들 수 있던가? 아, 생기긴 생기는구나.